그 다음 이제 부분합을 한번 해볼 텐데요. 요 전체 영역을 잡은 상태에서요. 예, 데이터에 가서 보시면은 부분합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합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분합 선택하시고요. 그룹화할 것은 무엇이냐는 거죠. 제조사별로 아토믹은 아토믹끼리, 살로몬은 살로몬끼리, 벅703은 벅703끼리 어떤 개수나 평균값, 합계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룹화할 항목은요, 제조사가 되겠습니다. 제조사를 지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을 할 건데 어떤 계산을 할 것이냐, 아토믹은 총 몇 개며 살로몬은 몇 개냐, 이거를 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 이거는 빼버리시고요. 그럴 때는 제품명의 개수를 헤아리면 좋겠죠. 그래서 제품명의 개수입니다. 개수 이렇게 한 번 할 때마다 하나의 함수밖에 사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평균을 또 구해야 되는데 지금 이걸 개수는 해놔 놓고 나중에 다시 하면서 평균 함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함수를 동시에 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개수 함수를 사용하고요. 개수 함수 지정은 제품명의 개수를 헤아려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대로 해서 확인 버튼 누르면 되겠습니다. 확인 됐습니다. 확인 버튼 누르니까요. 이렇게 아토믹의 경우에 요 세 개가 아토믹이고 제품명 개수 나왔네요. 그죠? 그렇게 해서 좀 좁네요. 그죠? 여기를 더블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되었는데 요까지 영역을 그대로 잡고 있겠습니다. 그랬는데 판매량과 재고량의 평균값을 또 구하라고 하는 것이 문제에 있습니다. 요거 개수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평균값들도 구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분합을 두 번째 또 재차 실행을 합니다. 부분합 이걸 한 번만이 아니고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룹화 할 항목은 제조사 그대로 놔놓습니다. 이걸 막 이렇게 바꿔버리면 엉망돼 버리거든요. 사용할 함수 같은 경우 이번에는 평균을 계산할 겁니다. 그래서 평균으로 잡고요. 제품명 평균 할 건 아니죠. 이건 체크는 빼버립니다. 그리고 판매량과 재고량에 대한 평균값을 구하라는 것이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판매량과 재고량의 평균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데 여기에 새로운 값으로 대치하는 이 부분을 체크를 빼셔야 합니다. 만약에 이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로 하면 앞에 계산했던 것이 다 사라져 버립니다. 앞에 계산해 놓은 거는 살려놓고 그 다음에 추가로 더 할 것이기 때문에 요거는 체크는 빼고 하셔야지 앞에 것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고 확인하시면요. 이렇게 개수도 나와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평균도 나와 있죠. 그죠? 요 그룹에 있어서의 이 평균과 이 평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을 만약에 그 소수점 한 자릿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소수점 한 자리, 두 자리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은 홈에서 소수점을 늘릴 것이냐 줄일 것이냐 할 수 있겠죠. 그렇게 지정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그 부분합을 구하는 것이었는데요. 문제는 한 가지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윤곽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마이너스를 클릭하시면 전체 클릭으로서 전체 값에 대한 통계가 나오고요. 두 번째 그 마이너스를 이렇게 클릭을 해 보시면은 그 다음의 어떤 그런 뭡니까? 합계, 개수에 대한 그런 값들만 나오고 구체적 데이터는 사라져 버리죠. 그래서 통계 값들만 구하고 싶을 때 이 외곽선들을 활용하시면은 데이터는 없고 통계 값들만 나오는 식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외곽선 자체를 다 그냥 없애버리겠다. 외곽선은 없애버리겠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거죠. 이 경우에는 말이죠. 이 부분 합을 잡은 상태에서 보시면은 데이터에서 보시면요. 그룹 부분에서요. 그룹 해제 보시면은 그룹 해제뿐이 아니고 윤곽 지우기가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윤곽 지우기를 클릭하시면은 실제로 이 윤곽이 다 사라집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요번에 배운 엑셀 정렬과 부분합에 대한 내용 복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